안녕하세요. 컴포테리어 박실장입니다. 요 박실장 아니고 요 박실장입니다. <laughs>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동탄역 포레너스 삼십삼 평형 아파트고요. 거주하시던 고객님께서 보관 이사를 맡기시고 저희한테 인테리어를 의뢰를 하셨어요. 이 현장에서 중점적으로 볼 부분은 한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저랑 이동하시면서 하나씩 확인을 해 보실게요. 이 현장을 의뢰해 주신 고객님께서는 안방과 주방에 좀 힘을 많이 쏟으시려고 하셨는데요. 보시다시피 주방이 굉장히 협소하면서 구조 자체가 조금 이상해 보여요. 그래서 저희는 옆에 보이시는 이 냉장고장을 철거를 하면서 이쪽으로는 홈카페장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 가벽 철거를 하면서 이 공간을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계획이에요. 고객님께서 이제 부자재나 식재료들을 좀 모아두는 장소로 활용을 하셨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통유리예요. 통유리라서 안에 있는 내용물이 훤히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이런 부분을 원하지 않으셨고, 저희가 이 슬라이딩 도어와 가벽까지 철거를 하면서 이쪽을 넓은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레이아웃을 좀 변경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변화가 될지 저도 참 궁금한데요. 이 공간은 고객님께서 주로 이용하시던 침실입니다. 뒤로 보이시는 이쪽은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 벽을 철거를 하면서 이쪽에다가 가구를 집어넣었어요. 아마 재밌는 공간이 연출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저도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laughs> 이쪽에 보이는 문은 일반 도어예요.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 겨울철에 한기가 많이 느껴지신다 하셔서 저희가 좀 따뜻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 터닝 도어를 시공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문을 열어보면은 이쪽은 고객님께서 다용도실 또는 세탁기가 들어갈 자리예요. 터닝 도어를 시공을 하는데 고려해야 될 점은 세탁기 사이즈가 잘 들어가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현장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는데요. 다음 영상에는 완성된 현장의 리뷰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현장, 예쁜 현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뢰해주신 고객님께서는 갑자기 까먹었어.